이제 제가 정리해온 친구 오늘의 핵심 컨텐츠를 지금부터 하나하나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개노잼주 산물. <laughs> 네, 삼성물산입니다. 네, 물산이 일봉 기준으로 완전 바닥까지 내려 꽂았어요. 자, 그런데 얘가 지금 삼성물산이 지금 121선까지 내려왔는데 얘는 안전빵 중에 안전빵이죠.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일단은 삼성물산이 다른 거보다 지금 이익과 실적이 잘 나오는데 형님들이 한 가지 모르는 게 있습니다. 삼성물산이 이익이 증대되는 그 원인 중에 하나가 뭐예요 지금? 그러니까 얘랑 비슷하게 볼 수 있는 게 지금 너무 종목이 많아질 것 같아서 뺐는데 한 놈 있어. 글로비스. 얘도 지금 밀렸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보시면 뭐냐면은 삼성물산이랑 현대글로비스 보시면은 얘네들이 지금 이렇게 눌려있어. 왜? 아니 지금 우리 소위 말하는 운임료가 떨어졌다라고 하면서 눌렸는데 삼성물산이랑 글로비스는 뭐하는 친구들이에요? 얘들은 고정물류하는 애들이거든. 벌크 화물인데 장기 고정계약한 친구들입니다. 돈 잘 벌어요. 돈은 잘 벌어 애들이. 그리고 얘는 배당 기준 지금 삼성물산이 3.6%입니다. 요 정도 라인이면 3.6%다. 3.6%, 3.6%면은 단단해요 바닥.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지금 삼성물산 괜찮은 라인이고요. 현대글로비스 주봉 보시면 얘도 지금 라인이 괜찮아요. 얘 라인 괜찮습니다. 그래서 대기업 물류사들 LX인터랑 포스코인터내셔널 관련돼가지고 이미 석탄 원자재 많이 올렸어요. 앞으로도 우리는 물류난이 지속될 겁니다. 그 관점에서 물론 재미는 없을 수 있어. 삼성물산이나 현대글로비스나 둘 다 재미없을 수 있어. 근데 얘네들은 추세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는 지금 글로비스도 보시면 실적이 어마무시하게 늘었습니다. 다른 물류업체들도 마찬가지지만 얘들 지금 영업이익 늘어나는 거, 순이익 늘어나는 거 보면은 장난 아니에요. 근데 평년과 비슷한 수준에서 주가가 거래되고 있다? 이거는 확률을 높게 보셔도 되는 수준이다 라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얘네들 같은 경우는 지금 많이 눌려있기 때문에 이게 물류 애들 지금 포스코 인터내셔널, LX 인터내셔널 이미 많이 오른 상황인데 그닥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은 하고 있고요. 주봉 보시더라도 얘 지금 슬금슬금 올라가요. 슬금슬금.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입니다. 네, 시가총액이 이번에는 3조로 내려갑니다. 네, 시가총액이 20조에서 3조로 내려가요. 요번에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펄어비스. 자, 펄어비스가 지금 다른 거보다 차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다 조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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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질 만큼 조지고 난 뒤 어디? 차트 걸쳤어. 어허! 차트가 지금 얇게 가자. 어딘가에 걸쳤어. 그래서 이거는 네, 작년 기준에서 제가 작년에도 이거 55,000원에서 네, 들어가서 재미를 좀 봤는데 얘 지금 도깨비 다 뱉어내고 메타버스 다 뱉어내고 붉은 사막 기대감 다 뱉어내고 작년 기준으로 판호도 다 뱉어냈어요. 액면 분할 이후 가격으로 돌아왔습니다. 작년 액면 분할 때 가격이 딱 여기거든. 그 가격으로 내려왔어요. 5만원 초반대. 그러니까 이런 관점에서 살만하냐? 여전히 붉은 사막에 대한 기대감, 도깨비에 대한 기대감은 존재하기 때문에 그 관점에서 얘가 3조 원 정도의 어떻게 보면 시가총액을 보여주고 있는데 얘는 지금 가장 단점이 영업이익이 줄어들고 있는 겁니다. 가장 단점이. 근데 요 부분은 제가 펄어비스는 제가 유튜브에도 올려놨는데 빠진다라고 했을 때 여기가 밀리고 쭉쭉쭉쭉쭉쭉 밀리고 난 뒤에 지금 어떻게 보면은 평균 가격치까지 빠져있는 상황이에요. 평균 가격치까지. 이 상황이면은 펄어비스는 어차피 게임주는 이슈가 나와야 올라가니까 PER 평가를 놓고 보기보다는 이슈 나와야 올라가는 친구니까 그 관점에서 이브 온라인 붉은 사막에 대한 기대감, 저는 검은 사막은 이미 좀 많이 뱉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붉은 사막 기대감에 이브 온라인 서비스하고 있는 거, 그리고 얘들이 들고 있는 자체 구동 엔진 기술, 그 정도로 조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얘는 지금 일본 기준으로 바닥을 찍었냐라고 했을 때 크래프톤이랑 비슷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지만 얘들 지금 상당히 가격적인 매력이 올라갔다. 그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전에도 펄어비스가 거래되던 가격대 금액이 어느 정도 수준이었느냐, 얘 3만원 정도에서 왔다가 3, 4만원 왔다 갔다 하긴 했어요. 근데 이때는 도깨비나 붉은 사막을 안 보여줬을 때, 그리고 얘가 올라와서 지금 5만원, 6만원 왔다 갔다 할 때는 그래도 좀 액면 분할이다, 도깨비다, 붉은 사막이다 이런 얘기가 나올 때, 그죠? 2021년도 올랐어요. 2020년도 오른 게 아닙니다. 얘들 붉은 사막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만원이 뛴 거예요. 여전히 붉은 사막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그러면은 살만하고, 아이 붉은 사막 도깨비 모르겠고 나는 어디 얘 3만원대까지 오면 산다 라는 분들은 나중에 들어오시는 겁니다. 게임주는 이슈로 가는 거기 때문에 볼벤 하단 보면 3만원이야. 볼벤 하단 보면 3만원까지 빠질 수도 있어요. 이거 대신에 high risk high return이죠. 그렇게 조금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다. 어차피 우리 그 누구냐, 그 이번에 그 누구지? 데브 쏜 거 보면은, 데브 뭐 조진 거 보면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한 방에 흑자면은 날라가고요. 지금 그런 거를 보이는 게 네오위즈긴 하죠. 쭉 올라가잖아. 뭐 때문에? 라이즈 오브 피. 라이즈 오브 피라는 게임 하나 때문에 쭉 올라가고 있는 친구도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은 펄어비스가 검은 사막은 라이즈 오브 피보다는 훨씬 더 대작 게임이고 triple A 게임이고, 붉은 사막은 저는 그래서 붉은 사막 기준에서는 여전히 빠질 만큼 빠졌으니까 슬금슬금 추가 매수를 해볼 만한 가격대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다음에는 1조대로 내려갑시다. 자, 1조대 하나 둘 셋 짠! 동진입니다. 동진이는 워낙 유명하지. 그 전에도 여기서도 말씀드린 적도 있고요. 지금 또 내려와서 120주선에 닿아 있는 상황이고요. 은시가 하고 올라갔을 때 요때 이후에 어이구 하고 올라갔던 이 이유가 뭡니까? 지금 삼성전자가 눌려있는 원인을 보셔야지. 삼성전자가 눌려있는 이유는 D램이 안 좋아서고, 동진쎄미켐이 눌려있는 이유는 반도체가 안 좋아서인데, 동진쎄미켐은 D램 하는 애입니까? 비메모리 하는 애입니까? 시스템 반도체 파운드리 하는 애들이잖아. 그러면 어떻게 생각해요? 동진쎄미켐이는 반대로 얘는 D램이가 안 좋을 때 일부러 다른 애들이랑 같이 눌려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고, 그러면 어때요? 얘는 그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는 친구다. 특히 파운드리 관련주는 지금 잘 보세요. D램이랑 같이 엮여있는 애들도 존재하지만 D램보다 파운드리 쪽으로 좀 더 이슈가 센 애들이 존재해. 그 중에 하나는 동진이고, 그래서 얘는 많이 안 빠졌어요. 지금 D램 관련된 딱 친구들은 완전히 뭐 30% 50% 박살이 났는데, 그 정도로 안 부러진 친구들은 대충 보면은 시스템 반도체라는 게 같이 엮여있는 친구들입니다. 그 부분은 좀 고민을 해보시고, 저는 시스템 반도체 파운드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여전히 D램에 가려져 있어서 성장이 뭐 이렇게 뭐 탄력적으로 안 보여서 그렇지, 지금 삼성전자 3나노 얘기 나오고 이런 거 보시면은 얘네들 뭐 펠리클이 됐든 아니면은 뭐 포토레지스트가 됐든 이런 애들 주목받으면은 얘들이 디램보다 먼저 돌릴 거야. 반도체 중에서는. 그거는 조금 체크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 동진쎄미켐까지 말씀을 드리고, 자, 그러면 지금 3개 말씀드렸습니다. 자, 다음에는 1조 1000억대입니다. 이번에는 어라 자주 보이는 친구죠. 엥 심태기. 자, 심태기가 지난주, 지지난주 뭐 이렇게 뭐 밀렸을 때 했을 때 월봉 기준으로 20월선, 이 정도는 지지, 이 정도까지는 터치라는 말씀 드렸는데 얘 지금 터치했습니다. 터치다운 했어요. 근데 지금 이걸 말씀드리는 가장 중요한 가장 큰 이유는 뭐냐 그러면 얘가 지금 PER이 포워드가 3.8배인데 얘 지금 증설 하반기에 되죠. 하반기에 증설이죠. 이 선 그으면 간다 그랬는데 선을 그은 이유는 너무 올라서 밀려서 그런 거고, 밀렸을 때 여기 지지 나오고 여기 지지하는 걸 보고 확인하고 난 뒤에는 여기서부터는 차트쟁이들이 매수도 들어오고 기관쟁이들도 매수가 들어오고 가치평가 기준으로도 매수가 들어올 만한 라인이지. 아니 PBR이 지금 4배인데 배당이 1.3배야. 근데 증설 나온대. 그지 않아? 그러면은 얘는 투자할 만하죠. 반도체 업황 우려에도 치솟은 심텍 왜 싸거든. 다른 지금 반도체 관련주들은 PER이 다 10배예요. 얘는 PER이 3배, 4배죠. 4배, 5배야. 그거는 강세긴 해요. 물론 얘는 지금 못 가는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반도체 전체에다가 뭐 치고 있어? 공매도 치고 있지. 근데 PCB 대장주가 심텍, 대덕전자, 코리아 서키트인데 셋 중에서 심텍만 공매도가 돼. 그래서 얘는 공매도 때문에 못 가는데 대신에 뚫리면 숏커버링으로 슈팅 납니다. 코리아 서키트가 센 이유는 그거야. 그 공매도 안 되거든. 대덕전자가 이번에 지난 목금에 오른 이유는 걔 공매도 안 되거든. 근데 얘는 싼데 공매도가 돼. 그래서 얘가 더 눌려 있어요. 그래서 그 관점으로 보시면은 얘는 공매도가 튀어 오를 때까지만 버티시면은 지금부터 모으셔도 됩니다. 지금 물 타셔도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전히 얘는 실적이 이렇게 잘 나오는 이게 개깡패고, 이 깡패는 안 벗어나긴 해요. 왜냐하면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디램 가격이 떨어진다라고 하면서 이익이나 실적에 대해서 마이너스 그런 우려가 있는 거잖아. 그럼 잠깐만. 그래서 삼성전자 아니면 하이닉스 그래. 하이닉스 지금 잠깐만 보여드릴게. 제가 심텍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생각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얘 지금 그래서 영업이익이 어떤데? 하이닉스 여전히 얘들은 디램 전방, 그지? 디램에서 어떻게 보면 세트야. 얘들이 꾸준하게 같은 가격으로 돈을 주고 물건을 받아가지고 물건을 비싸게 파냐 싸게 파냐는 하이닉스의 문제고, 심텍은 뭐예요? 그 가격에 납품만 해주면 돼. 그러니까 얘는 영업이익이 10%, 15%, 28%. 얘 2018년도 영업이익 찾아보세요. 하이닉스 삼성전자. 그때 제가 기억하기로 삼성전자가 50% 나왔을걸? 얘가 지금 영업이익이 꺾이는 거는 하이닉스가 꺾이는 거지, 부품사가 영업이익이 꺾이는 게 아니거든. 그런 관점에서 심텍이는 지금은 실적이 꺾인다라는 걱정은 좀 기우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실적은 꺾여도 하이닉스 세트가 꺾이는 겁니다. 얘는 그렇게 크게 꺾일 이유는 없다라는 거지. 상위 기업들이 하청한테 돈은 잘 준다. 돈은 잘 주지 왜? 자동차 업체들이 그러다가 지금 자동차 부품사들의 경쟁력이 다 굴러갔거든. 삼성이나 하이닉스는 그런 멍청한 선택은 안 하겠다라는 거지. 그리고 그렇게 해야 대만을 따라잡는다라는 거고. 그 관점에서 우리나라 반도체 소부장이 여전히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종목입니다. 자, 중대 우리가 어떻게 보면 좀 중견기업 대형주 마지막 종목 조가 보이는 친구들, 조전우 친구. 이번에는 얼마? 8,529억짜리 아주 익숙한 친구, 여러분의 친구 3, 2, 1 아프리카TV. <laughs> 누가 방금 물어봤어. 아프리카TV 다른 거 필요 없쇼. 아프리카TV는 제가 방송하고 있는 플랫폼이기도 하지만 7488 말씀드렸습니다. 요때는 언젠데? 요때는 우리가 5468, 5468. 지금은 7488 할만해. 이걸 길게 이어보면 7488 할만하지. 5468까지는 어려워요. 왜? 얘가 요 급등이 나왔을 때 뭘로 들어왔냐 그러면은 외국에 ETF 자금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홀딩 자금이 들어왔다고. 저는 이건 되게 크게 생각을 하거든요. 홀딩 자금은 안 팔아요. 수급이 쪼여. 물론 그 상황에서 다른 애들이 호가를 낮추고 차트 보고 어쩌고저쩌고 이러면 떨어질 수 있는데, 그래서 실적 놓고 보면은 실적이 별로 안 박살났어요. 2019년 레벨, 2020년 레벨로 돌아갈 거냐 안 박살났어요. 그게 중요해. 왜냐면 그동안 광고나 또 다른 비즈니스 모델로 얘들이 연계는 좀 하긴 했거든. 요새 아프리카 방송 보면 미래가 없어 보이더라. 내가 미래다, 내가. 아프리카 TV 앞으로 제가 먹여 살립니다. 예, 아시겠습니까? 팝이 내놔 이씨. <laughs> 그래서 이번에는 7488 정도는 접근을 할 만하다. 그리고 왜냐 그러면 이게 확실히 작년도에는 버블이 많이 껴서 이게 숫자랑 PER이 의미가 없었는데 그전 기준으로 PER 보시면은 그렇게 크게 지금 기준이 비싸다고 보기는 어려워요. 그 여기는 어떻게 보면은 좀 짜긴 하지만 그래도 배당을 늘리긴 하거든. 좀 더 늘립시다. IR 형님들 서 대표님 알죠? 초코 형님 조금만 더 늘립시다. 그러면 제가 좀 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이거 너무 쫌팽이 아니냐 이거는 성향 형님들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요 관점에서 저는 아프리카 TV는 일단 지금은 그러니까 위에서는 사는 건 말도 안 되지. 저 위에서는 나 시상식에서 말했다 비싸다고. <laughs> 네, 다시 한번 그 저의 그 흑역사를 돌이켜 보시면은, 네. 뭐 저는 할 말은 하는 놈이니까. 자, 여기서는 뭐라 그랬냐? 여기서는 번지 점프 때 있었잖아. 자, 작년도 그 2021년 12월 23일이지. 12월 23일. 저는 사장님 앞에서 외쳤습니다. 아프리카TV 비싸요. 요때예요. 아프리카TV 비싸요. 비쌌어, 저 때는. 지금은 적당해요. 지금은 저는 어떻게 보면은 과욕으로 1차 매수를 이때 했습니다. 과욕으로 1차 매수를 이때 했지. 그리고는 야, 이게 숫자는 늘었는데 시장에서 반영이 안 되네. 500억 벌던 애가 800억 버는데도 시장에서 반영이 안 되네 해가지고 계속 보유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를 슬슬 갈다가 이제는 2차 매수가 왔다. 이제는 2차 매수가 왔다라는 거지. 비중을 높게 가져갈 만한 종목은 아닙니다. 왜냐면은 사회적 이미지라는 게 있으니까. 심리가 그렇게 좋은 기업은 아니니까. 대신에 요 라인이면은 매수 매도 관점에서는 접근할 만해요. 그것도 밀렸잖아. 밀린 상황에서 만약에 이번 주 동안 지켜보다가 지수가 밀리고 선호 만기로 밀리고 아프리카 TV가 많이 밀려. 그럼 매수할 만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뭐 그런 식으로 조금 접근하면 어떨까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많이 조진 친구들이 많습니다. 정말 안전한 친구들, 뭐 삼성물산, 현대글로비스 이런 애들 진짜 안전하고요. 아까 보여드렸죠. 그리고는 조금 우리가 공격적인 친구는 펄어비스, 아프리카TV 이런 거 있습니다. 네, 얘들은 공격적이야. 얘들은 아프리카TV랑 펄어비스는 공격적으로 들어가는 거야. 얘들은 비중은 좀 낮추는 거지. 자, 그리고는 동진이랑 심텍 같은 경우에는 둘 다 반도체 관련주 대장주들이고요. 충분히 다시 한번 매수를 고려할 만한 라인에 왔습니다. 둘 다 저렴한 친구들이에요. 요렇게 해서 우리가 중대형주들 체크 한번 해보고요. 다음 주 볼만한 친구들 5선 대형주 요렇게 좀 잘라놓고요.